안녕하세요. 체리체리체체 체리TV의 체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상황극을 찍을 거예요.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한번 어머, 고! 그리고 지금 제가 <coughs> 자작해가지고 목소리가 좀 이상할 수 있어요. 그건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coughs> 수요일날에 못 찍어서 영상 오늘 찍게 됐습니다. 그러면 거지와 부자 찍도록 할게요. 아, 진짜. 나도 이제 여기 이런 쬐끄만 집에서 살기 싫어. 나도 저렇게 큰 집에서 살고 싶은데 맨날 공중 화장실만 쓰고. 으흐. 집도 이렇게 작고. 응? 뭐지? 응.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 핸드폰 좀 맛이 가가지고. 아, 렉걸. 아, 진짜. 더는 여기서 못 살 것 같은데. 그래, 오늘 밤 여기서 자고 내일 내가 버터들어 어디를 이사 가야겠다. 아이. 안녕히 주세요. 들으러 유. 들으러 유. 아, 잘 잤다. 벌써 집에 자네. 아, 맞다, 맞다. 내가 알바에서 벌어 돈이 여기 있다. 여기서. 자, 짜자자. 이걸로 나 이제 이사 갈 수 있을 거야. 라라라. 어휴. 부동산으로 빨리 가야겠다. 자, 똑똑. 들어오세요? 아무도 없네. 숟가락이에요? 저기 큰 집으로 이사하려고 해요. 다이아몬드 한 세트, 블럭 두 세트, 한 세트만 주세요. 여기요. 아니, 가져가시면 어떡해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아휴, 다시 드릴게요. 아, 또 먹었다. 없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야호. 이어 핸드폰도 바꿨고. 핸드폰을 저기 아이폰으로 돼 있다고 했는데. <coughs> 안녕, 소야. 우와, 되게 크다. 우와, 참고로 이 집은 제가 만든 거입니다. 우와, 코트 여기 완전 컬렉션 대박 아니야? <laughs> 여기 실사 테레비도 있고, 침대랑 부엌도 있고, 아, 내가 이쪽에 있다. 뭐야, 뭐야. 아, 화장실! 내가 맨날 목욕을 못해가지고. <laughs> 걱정 화장실 봤었는데. 그리고 여기는 뭐지? 여기는 친구들 올 때 작업 파티 할 때 오면 좋겠다. 우와, 대박. 짱 좋아. 아, 내가 이런 집에서 살 때 진짜 꿈만 같아. 아, 컴퓨터, 컴퓨터, 컴퓨터. 아, 근데 내가 주문한 아이폰을 어디 갔지? <coughs> 걸려. 기침이 요즘에. 아휴, 였다죠. 여기는 <gasps> 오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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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gasps> 아, 대박. 아, 아이폰이 64개나 있다니. 나 대박. 아, 곧 있으면 내가 학교를 예약했으니까 오늘만 이어폰, 아유, 하나 갖고, 뭐지? 그리잖아. 돈 좀 갖고, 내가 이럴 줄 알고 옷을 미리 사야지. 자, 이거, 됐다. 빨리 가야겠다. <coughs> 컬럭컬럭. 떨어지는 것 같아. 네, 명령어를 좀 칠게요. 훌랄라, 벌써 마트에 가야겠다. 편의점. 안녕하세요. 그래요. 안녕하세요. 뭐죠? 나도 책을 사야 돼. 에휴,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책인데.
뭐야, 이상하게 또 떴다. 핸드폰, 아, 핸드폰이 불량이어서 진짜 이상하게 떴어. 비가 온다. 또 명령어가 사야겠다. 어떡하지? 아, 소나기잖아. 에이, 뭐야. 아, 그리고 나도, 거기서, 물이나 먹어야지 뭐. 물병. 아줌마, 이거 계산해주세요. 이거랑 이거랑. 여기 책가방 있어요? 여기서 마우스 거 하나 갖고 가세요. 그래. 나는 흰색이다. 다 합쳐서 다이아몬드 17개입니다. 딱 맞다. 예, 17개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나 장미라는 내 집에 있겠지. 빨리 갔다 와야겠다. 아휴, 으차, 으차. 실내화도 안 갖고 왔는데. 그치, 그치. 엄마 몰래. 실내화. 어디 갔지? 곡괭이, 곡괭이, 곡괭이. 아, 씨, 어디 갔어? 아, 씨, 여기 위에 있다. 진짜, 진짜. 오! 거기 있다, 여기 있다. 거기 위에. <coughs> 아, 눈에 감기가 걸려가지고. 근데 여기 왜 그냥 화장실이 다 다른데 왜 화장실이라고 써있지? 일단 가방을 설치하고, 어디랑 책이랑, 거기 넣으면 안 돼. 아, 실내화. 실내화랑, 어디? 없다. 안녕하세요, 아저씨. 어디 가지? 학교에, 학교도 저기 뒤에 돼. 아, 저기 있다. 감사합니다. 어휴, 어휴. 내가 좀 늦어. 다리가 짧아가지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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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박쥐야! 아, 진짜 박쥐 내가 제일 싫어하는 동물인데. 나 토끼랑 늑대가 좋다고. 아, 지각했다. 아, 어떡해. 친구들 다 왔는데. 자, 보로소주 살게요. 체리.
민토, 네. 박쥐, 네. 토끼, 네. 체리, 네. 자, 이렇게 다 모였네요. 자, 오늘 인사를 한번 해볼까요? 차렷! 등, 샷, 차렷! 네, 이게 인사. 핸드폰 또 뭐지? 핸드폰 켜지 마세요. 핸드폰은 금지입니다. 죄송합니다. 깜빡이다. 그리고 누가 여기 신발을 신고 와요. 그래서 잡아서 죄송합니다. 괜히 어떻어. 얘기가 자, 보죠. 책장 갖고 왔다요. 네. 아, 있다, 있다, 있다. 잠깐 빌려줄까? 그래, 고마워. 자, 여기에, 왜 때려, 자. 역차, 역차. 책을 배웠다. 바벨과 책을 샀다. 선생님 질문이요. 네, 말해보세요. 아, 뭐야. 근데요. <clears throat> 근데요, 오늘 개학식인데 왜 오늘 공부하는 거예요? 그거는 선생님 마음이에요. 아, 자, 자. 그러지 말고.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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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자, 밥 먹으러 급식실에 가서 밥 먹으세요. 네. 롤로, 애들은 다 이렇게 빠져있네. 롤로. <gasps> 오, 급식실이 우리 반보다 넓어. 와, 대박인데? 여기다 되는 건가? 자, 아이고, 배야. 자, 설치하고. 오늘은 제가, 언니, 저쪽. 내가 먹는 것을 페이스북에 올려야겠군. 나나나나나.
나 먹는 거 귀엽지? <laughs> 아, 다 먹었다. 배불러. 아, 진짜 배부르다. 빨리 이거 다시 조립해야겠다. 자, 이거랑 이건가? 아닌가? 이거랑 이거 바뀌었다. 자, 여긴 아니다. 아, 진짜 배불러. 아, 뭐야. 띵동띵동. 이제 집에 갈 시간이에요. 가방 싣고. 한정. 저희 아빠죠. 아, 선생님, 체리가 바닥으로 하세요. 네. 차렷. 애두, 샷. 차렷. 선생님께, 네. 안녕히 계세요. 체리, 체리, 채, 채. 네, 안녕히 계세요. 정말 피곤한 하루였어. 에이, 몰라. 그냥 쉬어 씻고 가지 뭐. 자, 이렇게 영상 마인크래프트 처음으로 찍어봤는데요. 어제 영상을 찍었는데 모르고 편집하다가 삭제해버렸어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오늘은 꼭 재밌는 영상을 만들어 줄 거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뿅, 뿅.